네, 여러분 퍼피 무대까지 잘 보셨어요? 저희가 잠깐 짬을 내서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과거 티비 프로그램에 주먹이 운다의 자유선언 기억하세요? 네. 어, 어떤 프로그램이었냐면 마음에 안, 평소에 속풀이를 못했던 사람한테 누구누구 너 나와 해가지고 어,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속풀이를 하는 건데요. 지금 LUNATIC 친구한테 혹시 속풀이 하고 싶으신 분들 당당하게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나와주세요.
저 부장인데.
안녕하세요. 일단 간단하게 자기소개부터 해주세요.
저 루나틱인데요. 지금 일 학년 주창이라고 합니다.
아, 누구한테 속풀이 하시려고 나오셨어요?
어디엔데? 서울에?
어... LUNATIC 사 학년 오! 연습부장! 김주원 너 나와! 나와!
아, 일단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LUNATIC 사 학년 연습부장 맡고 있는 김 김주원이라고 합니다.
일단 주창희 씨 왜 주원 씨한테 불렀어요?
반말 써도 되나요?
네, 무대에서는 반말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원아. 야, 왜 불렀을까?
왜, 왜 불렀어요? 왜 불렀어요?
저번에 정기 연습할 때 앞에서 뜯겨놓고 모른 척하면 우리가 모를 줄 알았어? 정기 연습 때 앞에서 방귀를 꼈습니다.
재미없어. 좆됐다 공연.
저 안 꼈는데.
어, 연습부장님께서 해명을 못하시네요. 사실인가 봅니다. 창희 씨 또 다른 말 하고 싶은 거 없어요?
어... 평소에 정규 연습 때요. 아무도 못 따라가는데 혼자서 어, 이상한 거만 보여줘요. 얘들아, 이것도 못 따라하니? 이것도 못해? 아, 저, 좋아, 좋아. 좋아.
어, 어.
춤 잘 춰도 좋겠다.
어, 어.
잠시만요. 이제 주원 씨 역공 들어갑니다. 역공.
아, 아, 다 됐고 다음 연습부터 안 나와도 돼.
쪼잔하게 이런 거. 쪼잔. 그. 에이.
그럼 엠씨로서 이쯤에서 중재를 하도록 하겠는데요. 다음 연습부터 안 나와도 되는 건 너무 무리니까 다음 연습부터 창희만 연습량 네 배. 네 배. 네 배.
저희가 그리고 창희 씨랑 주원 오빠랑 화해하시고 이제 좋게 좋게 지내라는 의미로 저희가 영화표 티켓 두 분이서 엉깃하게 좋은 시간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또 다른 분 더 하실 분 없으세요? 저희가 화해 의미로 영화표 티켓 두 장 드리고 있는데요. 또 하실 분 없으세요?
자기가, 자기가 평상시에 자기 친구 중에 루나틱이 있는데 굉장히 보기 싫다, 이런 사람 불러도 좋고요. 고백을 하셔도 됩니다.
용기 내서 하실 분 더 없으세요?
하시면 영화표 두 개, 두 장이 그냥 공짜로 들어오는 거예요.
이거 관객분들 드리려고 저희가 준비한 건데.
네, 더 없으시면 그 다음 이 부로 곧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워요? 아쉬워요? 아니면 LUNATIC 친구가 아니어도 그냥 같이 온 친구한테 한마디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으면 앞으로 나와서 속풀이 한번 시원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가오세요.
오!
룸메 유나리 나와. 유나리 나와.
일단 간단하게 자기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나리 언니 룸메이트 박지수라고 합니다.
언니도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LUNATIC 동기 유나리입니다.
네, 어떤 말씀하시려고 나왔어요?
언니, 나 공연 기간 때 폐인 같다고 방 더럽다고 뭐라 맨날 하는데 이번 주 언니가 나보다 더 심하다?
근데 원래 는 남자분들이 착각을 많이 하시는데 여자 방이 원래 그래요.
여자 방, 여자 방이 이런 게 아니라 언니 쪽이 그래요.
저는 그래도 그 룸메 사이에 공동 구역 있잖아요. 그, 그 책상과 책상, 침대와 침대 사이 그, 그거 정확히 반쪽 갈라서 그쪽만. <laughs>
언니 반, 그, 언니 그 반쪽이 너무 꽉 차서 제 쪽으로 걸어다녀요.
내가 니 쪽 간 적 있어? 없잖아. 아니, 그러니까. 내가, 어, 어, 오늘, 오늘은 뒤풀이 있으니까 오늘까지만 참아주고, 내가 내일, 어, 오전 수업 없으니까 한, 어?
어, 어,
타협하지 마! 저는 동생을 패지 않습니다.
저 내일 도와주세요.
네, 어제는 뭐, 에, 더, 더러운 언니랑 계속 사 년 룸메하기로 약속해서 고맙고, 어, 나 너무 약하게 나오나?
진서가 구두를 신었네요. 아, 진서 많이 먹고 많이 크고.
어, 어, 아, 종혁아 고마워. 너 많이 사갔어. 너 부르려다 나리 언니 불렀어. 어. 나리 언니 오늘 공연 잘 봤고 화이팅 화이팅.
그럼 이 두 분도 룸메시니까 더 오붓하게 어, 영화 보시라고 티켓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끌고 나가는 기분이 드는 건 왜일까요?
네, 한 분 더 모셔볼까요? 또 있으세요?
네, 더 없으신가요? 네.
네, 더 없으시면 바로 이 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준비된 무대는요. 일단 신입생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팝핀 무대, 그리고 썸에서 어, 신나는 무대를 보여줬던 락킹, 그리고 더 멋있게 돌아온 스타일리팝까지 보시겠습니다. What's up?